자, 이렇게 멋진 홍천에서 펼쳐지는 사십사 회 근대오종 선수권대회 여자부 사 종의 스타트 리스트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최고의 이지민 선수가 가장 먼저 출발하겠고요. 구 초의 핸디캡을 갖고 서울 최고의 전지우가 출발하겠습니다. 이어서 강예서, 민소윤, 정다민, 김다혜, 김다희, 문소유, 서정아, 김가연이 출발합니다. 뒤이어서 홍세인, 김다현, 장현서, 한나연, 이지아, 이가현, 박지원, 송현서, 김예림, 이명은이 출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구도영, 이호연, 한인서, 박소율, 김태희, 정서연, 박은혜, 정선유, 양나경, 박수현 선수 출전합니다. 계속해서 신예지, 황가은 선수까지 이렇게 여자부 고등부 사 종 경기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이지민이 출발합니다.
자, 이지민 선수와 전지우 선수는 방어를 잘 해야 되고요.
예.
또 강예서 선수, 민소윤 선수, 정다민 선수, 다음 선수들은 끝까지 잘 쫓아가야 됩니다.
위원님, 시합을 할 때 뭐 뒤쫓아오는 선수들을 향한다거나 다른 선수들을 향해 뭐 심리전을 좀 거는 경우도 있습니까?
어, 심리전은 선수들끼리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일부러 더 쫓기도 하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예. 아, 그렇군요.
네. 자, 강예서 선수 출발했습니다.
선두권을 압박하는 그런 레이스. 뒤에서 쫓아오고 있고요. 자, 모든 선수들 출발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지민 선수를 역전했습니다.
네, 전지우 선수 첫 번째 시리즈 바퀴부터 아주 전력을 다해서 뛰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사로에서 쏠 전지우, 그리고 첫 번째 사로에서 쏠 이지민입니다. 자, 전지우와 이지민 모두 사격장 들어왔고요.
네. 서정아 선수, 문소윤 선수가 벌써 삼 위권까지 올라왔어요. 첫 번째 주로에서 육상을 잘 해낸 것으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사격 이지민과 전지우. 전지우 한 발 남았어요. 이지민도.
자, 전지우 선수 사격까지 아주 잘해줬어요.
그리고 동시에 이지민도 출발합니다.
네, 사 대 민소윤 선수와 정다민 선수가 들어왔는데요.
예.
민소윤 선수는 사격을 아주 잘하는 선수거든요.
네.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전지우 선수의 작전이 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간격 많이 벌렸습니다.
어, 네, 민소윤 선수 자신의 장점인 사격을 잘 해내고 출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정다민 선수도 육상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추격을 했고 추격 이후에도 사격에서 좀 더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본인의 전략을 잘 관통시키고 유지하고 있는 전지우입니다. 민소윤이 사격을 또 빠르게 완료한 것이 큰 도움이 됐었고요.
계속해서 선두권은 전지우가, 뒤이어서 이지민이 쫓아오고 있고요. 그 뒤에는 민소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여자 고등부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어느 시리즈 사격 하나가 중요하지 않은 게 없어요.
네. 예.
집중해줘야 됩니다.
네. 다
자, 이제 사 대의 전지우 선수 들어왔고요. 연달아서 바로 이지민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거의 비슷한 시기에 들어온 두 선수.
네, 민소윤 선수까지도 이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네.
사격이 좋은 선수기 때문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지민과 전지우가 비슷한 속도로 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소윤의 사격. 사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네, 전지우 선수 깔끔하게 사격 잘해주고 출발했습니다. 민소윤 선수, 이지민 선수도 이어서 바로 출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민소윤은 만발을 쏴서 이 위를 차지합니다.
어, 굳이 애칭을 붙이자면 만발의 여왕입니다.
예.
민소윤 선수는 만발을 자주 쏘거든요.
그렇군요. 예. 하루 이틀이 아니거든요.
네. <laughs> 네, 원투데이가 아닙니다.
원투데이가 아닙니다. 아, 만발의 여왕 민소윤. 여왕답게 사격 실력으로 이제 이 위 자리를 찾았고요. 선두 전지우를 쫓고 있습니다. 민소윤, 만발의 여왕, 육상의 여왕으로도 거듭날 수 있을지. 간격이 많이 좁혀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한나연 선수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예. 네. 아, 이제 카메라 앵글 안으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만큼 얼마나 가까워진지를 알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되면 전지우 선수, 민소윤 선수 두 선수 모두 사격을 잘 해내고 있는데요.
예.
만발의 여왕이 <laughs> 또 만발을 쏜다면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제가 선수 입장에서 제가 같이 총을 쏘는 선수가 만발의 여왕이다. 더, 더더욱 신경 쓸 것 같아요.
네, 근데 또 전지우 선수도 지금 잘 쏘고 있기 때문에 민소윤 선수도 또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서로가 부담이 될 만한 상황. 그 중압감을 누가 이겨내는지가 중요합니다. 만발의 여왕, 만발의 여왕, 만발의 여왕, 만발의 여왕이에요.
아, 네. 아, 대단해요.
아,
애칭을 부르길 잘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만발의 여왕.
예. 그리고 전지우도 빠르게 또 마무리했죠.
네, 전지우 선수도 아주 잘했어요. 아, 이지민 선수도 연달아서 바로 출발해서 나갔습니다.
예, 이재민도 잘 해냈고요.
네. 지금 삼 위 순위권 싸움에 있는 선수들이, 어, 육상도 잘하고 사격도 좋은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 예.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네. 엄청난 선수입니다.
아직 고등학교 이 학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예. 예.
어, 전지우 선수도 잘 해내고 있어요.
예. 자, 민소윤의 모습 그리고 전지우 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리즈에서 누가 더욱더 힘을 내면서 집중력을 가져가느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지우 선수도 자신의 페이스 잘 지키면서 경기 잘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예.
어, 네, 정다민 선수 육상 잘하는 선수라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추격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만발의 여왕 마지막 시리즈 사격 시작했습니다.
아, 만발의 여왕.
<laughs> 대단한데요?
만발의 여왕!
아, 정말. <laughs>
지금 세 번 연속 만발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아,
아, 이 선수는 완발 너무 자주 쏴서요.
예.
저는 조금밖에 안 놀랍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저는 처음 보기 때문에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습니다.
어, 전지우 선수도 너무 잘해줬어요.
전지우 선수가 지금 잘 쏘고 있는데 만발의 여왕이 있어서 그런 거지 전지우도 너무 잘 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역시 이 고등부 사 종 고학년 선수들의 경기이다 보니까 아주 실력이 일취월장, 정말 출중한 선수들 너무나도 많고, 아, 만발의 여왕은 사격 이후에도 만발의 여왕이 아, 육상의 여왕까지 사종의 여왕, 그 왕좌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왕좌의 주인공이 될 민소윤, 본인의 첫 번째 우승, 본인이 직접 만들고 최고의 컨디션, 최상의 컨디션으로 이뤄내고 있습니다. 민소윤이 골인 지점 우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민소윤 우승!
어, 대단합니다. 만발의 여왕.
아, 만발의 여왕 사종의 여왕으로 등극합니다.
네, 전지우 선수도 끝까지 아주 잘해줬어요.
그렇죠. 전지우가 또 이 위에서 출발해서 어, 이지민을 제치고 좋은 기록 보여줬고, 이지민 역시 삼 위로 들어옵니다.
네. 어, 서정화 선수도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구 위에서 그렇죠.
구 위로 출발했는데. 네. 그리고 한나연 선수. 이 선수도 레이저런 아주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십사 위에서 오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역시 레이저런의 중요도가 정말 큰 근대 사 종 경기입니다. 아, 여자 고등부 사 종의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소윤 서울최고 총점 천백사 점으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서울최고의 전지우가 천구십이 점으로 이 위, 이지민이 어, 천팔십사 점으로 대전 최고에게 동메달을 선사합니다. 이어서 서정아, 한나연, 정다민, 문소유, 김가연, 이명은, 장현서 순서로 기록을 했고요. 이어서 강예서, 구도영, 이가현, 이호연, 한인서, 이지아, 홍세인, 송현서, 김다현, 김예림 선수가 이십 위권까지 위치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김태희, 박소율, 김다혜, 양나경, 정서현, 정선유, 박지원, 박은혜, 박수현, 신예지 삼십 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김다희와 황가은이 순위편을 기록했습니다.